겨루기 하는 것만 봐서는 좀 많이 약해 보이는데, 아우. 어? 제 뒷다리에 또 잘못 걸려가. 운동을 그만둘 수 있어. 운동을 그만둘 수 있어.
힘이 좋으시다 보니까 네. 큰 동작 하는 발차기 맞고.
네. 아, 제가 맞는다고.
그치.
아.
진짜 서로 허세들이 장난이 아니네. 내가 그걸 맞아? 아, 맞는다고?
내가 19년 전 은퇴한 양반한테 맞는다고?
멋있어, 일단.
화보 같아요.
Everybody's building empires, building walls high.
여기 권호 오빠 있던 데잖아요.
심권호 선수 이후로 아주 핫플이 됐습니다, 여기가.
아이고, 여기구나. 아휴. 맨 처음에 이제 들었을 때는 그렇게 그냥 설레이는 마음 이 정도였는데 정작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긴장이 조금 이렇게 조금씩 이제 좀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 아이고, 야, 여기서 아이고 참, 야, 이거 들어오니까 완전 옛날 생각나는데, 아유, 어우,
오, 다 훈련용품이에요.
지나고 이렇게, 아이고, 잘
움직일 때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네. 아유.
사진부터. 야.
너무 sweet하시다.
가정적이셔. 아유.
그러니까 뭔가 힘을, 에너지를 받으시려고 또 사진을 펼쳐놓으신 거지 뭐.
그렇죠.
이렇게 놔두면
근데 진짜 집중하긴 좋겠다, 저 선수촌이 진짜.
야, 무슨 진짜 올림픽 준비하는 것 같네. D-Day 28일. 좋았어.
아, 상대 전력 분석.
태권도는 저 분석을 많이 하더라.
분석이 진짜 중요하죠.
아, 나랑 똑같이 왼발잡이네. 아이고, 참. 야, 빠르다. 비디오 분석 통해서 이제 이 선수가 갖고 있는 장점, 그리고 1회전에 오른발, 왼발 횟수가 얼마큼 되는지, 앞동작이 먼저인지 뒷동작이 먼저인지 좀 세밀하게 좀 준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침대가 너무 좁네, 근데.
침대가 짧아요.
일단 겨루기 하는 것만 봐서는 좀 많이 약해 보이는데, 아우.
어? 잠깐만.
아, 허세인가?
빈틈이 좀 많이 있다. 야, 내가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다.
아니, 지금 상대 현역 선수 경기를 보는데 너무 약해 보이는데?
약해 보인다.
근데 첫 영상을 보자마자 할만하다고 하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미지 트레이닝.
그걸 계속 하신다 하더라고요.
상대 경기 틀어놓고 실제 경기하는 모습이랑 나랑 비교해서 해보는 거예요.
계속 그림을 계속 하신다.
아. 저런 이제 영상에서 상대가 공격하면 실제 피하기도 하고. 그렇게 머릿속으로 이미지 그려놓으면 시합 때 굉장히 편한 느낌인데 와, 지금 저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아, 근데 몸 관리 진짜 잘하시다.
키였다는 게 안 믿겨져요.
제가 훈련을 하던 루틴이 있습니다. 스트레칭하고 근력 운동하고 그다음에 발차기 훈련하고 스텝 훈련하고, 제가 생각했었던 루틴을 꼭 채워야만 제가 만족할 수 있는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좀 더 훈련 강도를 높여야겠다. 내일도 화이팅. 수고했다, 대성아. 박우혁 기다려라.
아, 또 운동하셔.
아유.
이 시간이 누구야? 어? 누구세요?
감독님.
어? 아니, 어쩐 일이요?
아니, 일어나셨어요?
아, 일어났죠.
아니, 아, 역시 역시.
스트레칭하고 운동하고 있는데.
아니, 또 이거 아침을 또 해왔어.
야, 아니요, 가벼워요. <laughs> 아니, 5분까지.
식사하시라고. 아우, 여기 뭐 드세요? 어떻게?
아니요. 뭐 거의 밖에서 먹죠 지금.
그 밥상은 이따. <laughs>
야, 이거 너, 야, 이거 옛날 생각난다, 오봉. 그죠?
아니, 밥상을.
아, 상도 가져왔어.
진짜 이거, 야, 이거 모든 게 옛날 추억 소환인데.
아침 6시에 도시락 쌌어요.
진짜요?
신랑한테도 안 해줬는데. 아, 지금 새벽 6시부터 우리 문대성 선수의 도시락을 위해서 제가 진짜 제가 한번 싸봤어요. 엄마가 돼가지고. 우, 기가 막힙니다. 어우, 이거만 3개만 있어도 뭐 지금. 나물, 뭐 묵, 청포 뭐.
어머.
아, 여기 또 뉴욕 느낌 나는데요, 살짝.
아, 좋다.
뉴욕이 이렇지 않아요?
아,
가보진 않았지만 뭔가 빌딩 숲 사이에서.
그렇죠.
앉으세요, 앉으세요. 하나하나씩 또 제가 요것도 요 갖고 오길 잘했죠, 제가.
아, 야, 이거 좋다. 야, 이거 진짜.
아니, 그럼 선수 시절에 어머님께서 이렇게 직접 막 와서 도시락 싸갖고 오시고 막 이러셨나?
아, 중학교 때는 집이 이제 가까우니까 이제 어머니가 이제 점심을 이제 직접 하셔갖고 바로
중학생. 그때가 중학생 때였어. 예. 바로요? 아침에 주는 게 아니라요?
아침에 안 줘요.
아,
따뜻한 밥 먹이겠다고.
보온 도시락에다가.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만큼 이제 운동하는 친구들의 부모님들은 굉장히 고생이 많으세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래서 저도 그런 마음으로 좀 그 시절에 그걸 따라할 수는 없지만 그냥 이거는 제가 다 싼 거고 한번 보시겠어요? 풀러서. 아, 나 또 너무 떨린다.
야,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게 취나물이랑 뭐 이렇게 고기랑 해가지고.
야, 와, 진짜. 야,
아, 저 처음 해봐요, 진짜로. 인생 통틀어서.
아, 야, 이거 진짜 보통 정성이 아닌데.
아, 그래서.
아, 진짜 옛날 도시락.
깻잎이랑 이런 거에서.
아, 옛날 도시. 진짜.
좀 추억에 젖고 계세요, 지금?
아, 가슴이 미어진다.
어머나, 어머나, 나 너무 좋아하시면 다행이다. 그리고 그 밑에 한번 보실래요?
아,
제가 아마 요거 한번 생각나시도록 밑에 살짝 한번 보세요.
밑에.
밥 밑에 살짝 한번 보세요. 뭐가 깔려 있는지. 아! 계란 밑에 까는 거 알죠?
그렇지.
야, 진짜. 아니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어머님이 몰래 그 계란 두 개를 깔아주셨다고.
아,
그래서
위에다가 하나 딱 깔아. 그거는 이제 사실 선배들이 다 뺏어.
원래 맛있는 반찬 있으면 다 뺏어 먹잖아.
그 다음에 중간 걸로 하나 또 깔아요. 그건 2학년 선배들이 빼먹어.
어머! 어머!
<laughs> 맨 밑바닥에 딱 2개 깔아요. 계란 딱 4개.
우리 아들 거? 우리 아들 거? 어?
야, 근데 이거, 야, 옛날 생각난다, 진짜.
근데 지금은 뺏어 먹을 사람이 없으니까 밑에 두 장으로 깔은 거야.
그러니까.
뺏어 먹을 사람이 없잖아요. 이제 선배가 어디 있어 지금.
고마워, 진짜. 아니, 진짜 생각지도 않았네, 진짜.
아유, 아니.
아, 근데 너무 맛있겠는데요?
일부러 터트렸어요.
아, 잘했습니다.
그렇죠?
맛있다.
아니, 그리고 또 제가 그 얘기를 들었어요. 계란 깔고 새벽 6시에 줄 서서 사온 거예요.
아, 그랬구나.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 육회인데, 네, 얼음팩 해가지고.
아, 진짜로요? 나 진짜 육회 진짜 좋아하는데. 한우 육회.
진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한우 육회, 한우 육회.
아,
이거 없어서 못 먹는 거예요.
한우 육회. 아.
와, 이 색깔 봐라.
야,
와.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와,
다르다. 확실히 달라.
맛있어요.
진짜.
아니 지금 한 젓갈에 반이 날라갔어.
아, 또 맛있게 드신 거 너무 좋다.
그렇게 맛있게 잘 먹으면 너무 기분 좋지.
아, 어머니가 진짜 없는데 이걸 만들어요.
그 시절에 육회가 얼마나 비쌉니까?
그럼.
그러니까. 그럼요. 지금도 비싼데.
저희 가족들한테 참 미안해요. 저희가 또 7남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동생이 둘이 더 있어.
아, 그 친구들은.
근데 제가 이제 운동했다고.
아,
운동한다고 이거를 아, 어머니가 새벽에 육회를 해놓으신 다음에 밀봉해놔.
네, 새벽에
새벽에 깨요. 4시에.
4시에.
대성아, 대성아. 빨리 일어나.
아,
운동한다고.
그 육회 보시면 막 어머니 생각 많이 나실 것 같아.
아, 매일 생각나죠.
매일 생각나면.
매일 생각나죠. 이제 어머니에 대한 감사함이 너무 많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금메달 나이 들어서 땄잖아요.
땄을 때, 예.
너무 감사한데 어머니가 그때 치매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실 금메달 딴 거는 좋아하시는데 그런 어떤 이런 어떤 금메달에 대한 어떤 의미나 가치나 이런 건 잘 모르시는 거죠.
그 메달 땄을 때 어머니 집에. 아, 어머나. 잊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 내가 그래서 아, 너무 안타깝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clears throat> 참 안타까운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니 근데 또 이렇게 뭐 이제 드시고 이제 훈련도 하시고 이제 막상 또 경기 날이 다가올수록 아까 그때 우리 선수를 봤잖아요. 또 그 패기와
사실 걱정이 좀 많이 돼요. 제 걱정보다 그 친구 걱정이 많아요. <laughs>
어머머.
그 친구가 걱정이 된대. 나 깜짝 놀랐어.
오.
나 이런 선수 처음이야.
만약에 제 뒷다리에 또 잘못 걸려가 운동을 그만둘 수 있어.
아!
운동을 그만둘 수 있어. 난 그게 걱정이 돼. 아니 진짜로.
아니
오호. 아, 아시안 게임 못 뛸까 봐.
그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니까요.
아니 제 다리 보셨잖아요. 아니 봤어요 안 봤어요?
아 갑자기
자.
왜 애기잖아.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이씨.
아이야 아이.
아 그래서 한편으로는 제가 발차기를 얼굴을 찰 때 끊어야 되나?
아! 계속 그러니까 점점 줄리더라고 약간.
아이, 아, 너무 요쪽이네.
아니 내 말이 잘못 걸리면 한 번은 찬다니까.
아, 이날 경기 날 지금 너무 흥미진진한데. 아니 왜냐면 상대편 선수를 이렇게 걱정하는 분도 처음이고.
근데 또 한편으로는 또 발이 안 떨어질 것 같아.
예.
<laughs>
야외에서.
국가대표를 4년 동안 계속 하면서 평상시에 훈련했던 것들 그대로 반복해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어우.
근데 몸이 가볍다.
훈련 루틴은 그냥 국가대표니까 뭐 따로 짤 것도 없죠.
그렇죠.
너무 영광스러운 경기이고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선배님에 대한 예의고 또 운동선수에 대한 신념이라고 생각을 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다리 올라가는 건 진짜.
되게 유연하다.
유연하고 빠르고. 예.
힘에서는 비록 많이 밀리겠지만 저는 스피드와 유연함이 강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태권도.
유연해.
진짜 무용하시는 분 같아. 발레리나 같아.
박우혁! 박우혁!
친구들인가?
빨리 와. 안녕하십니까.
어, 뭐야, 무슨 일이야?
네?
왜 부른 거야?
드릴 말이 있어갖고 학교가 아니라 이곳으로 초대를 좀 드렸는데 네, 일단은 좀 앉아서.
아, 아, 그래, 앉아서 얘기하자.
어떨까 반응들이? 어우, 왜 이렇게 잘생겼어, 태권도.
이렇게 좀 모시게 된 이유가 제가 좀 중대 발표를 할 게 있어갖고.
어떤 건데?
얘기 안 했구나.
제가 문대성 선배님이랑 이제 시합을 하게 됐는데.
네가?
문대성 선배님이랑?
네.
그러니까 뭐 해볼만 하지가 아니라 다 너가?
하나 걱정되는 게 있는데 문대성 선수님이 워낙 헤비급이고 힘이 좋으시다 보니까 큰 동작 하는 발차기 맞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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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맞는다고.
그치.
아.
그러니까 서로 허세들이 장난이 아니네. 내가 그걸 맞아? 아, 맞는다고?
내가 19년 전 은퇴한 양반한테 맞는다고? 이러고 있는 거야.
나 경기 날 너무 기대돼 진짜.
응.
아, 그러면 이제 옛날 일반 호구 스타일로 훈련해봐야 되니까 그럼 지금 훈련 한번 해볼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이번에 저희는 전자호구가 아니라 일반 호구로 가니까.
일반 호구는 오른발 같이 이렇게 차자.
네. 네.
그럼 하나씩 올라가잖아. 1대1을 같이 주잖아, 보통 보면. 그래서 찰 때 몸통 차라고 하고 얼굴을 많이 실어야 돼, 얼굴을.
내주고?
그치.
얼굴로?
그치. 확실하게 보여지는 거잖아, 이거는.
머리 차면 3점이거든요.
아, 머리 차는 게 더 점수 높아요?
예,
움직임하다 움직임하고 부지런히 움직여줘야 돼, 부지런히. 그렇지.
이야.
야.
그렇지.
아, 저거 진짜 빠르기만 한 게 아니고 엄청 세요. 태권도 발차기.
파워가 너무 세가지고 손목이 아파 지금.
손목 아파?
손목이 아파. 어? 묵직해? 묵직해 지금. 좋아.
아, 이겨야 돼. 이길 거야.
근데 되게 순둥순둥한 외모에 되게 반전이에요. 맞아. 오.
컨디션은 한 120% 정도?
와.
네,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어떤 멋진 발차기를 찰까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다는 생각은 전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니 근데 문대성 선수가 저 압도적인 스피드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공략법이.
만약에 제가 문대성 선수이거나 문대성 선수의 스텝이라면 어차피 빨라서 점수 몇 번 뺏기는 거는 생각할 것 같아요.
아.
뭐 어떻게 다 따라가요?
버릴 건 버리자.
네, 버릴 거 버리고.
고득점을 노린다.
고득점이나 KO를 노린다. 한 방 가자. 내가
흥미진진한데.